안녕하세요. 자, 급탈출 9급 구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상대분이 소목을 두고 두 칸을 벌렸는데 일단은 좋지 않은 행마죠, 지금은. 자, 우선은 침착하게 귀구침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서는 상변을 갈 수도 있고 하변을 갈 수도 있어요. 제 선택은 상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상변은 이렇게 벌릴 수도 있고 날일자 구침할 수도 있죠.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날일자 구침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 굉장히 견실하게 두시네. 또 멀찌감치 이렇게 또 벌려서 마주보는 가운데는 좋은 자리죠. 큰 자리고 또 계속해서 벌려가는데 또 걸쳐가겠습니다. 이렇게 이거는 막아줘도 될 것 같은데요. 그냥 막고 갈까요? 편안하게 들고. 아, 이 돌이 삼선에 이게 몇 개가 가 있는 겁니까? <clears throat> 돌의 배치를 봤을 때는 일단은 뭔가 흑이 효율적이지 못한 느낌이 좀 들죠. 저는 뭐 좌변을 또 역시 큰 자리 가서 장기 쪽에 이쪽을 다 먹겠다 뜻이죠. 근데 같이 모양 바둑을 펼쳤을 때 백돌은 뭔가 딱 고저장단이 잘 맞아져 있는 느낌인 반면에 흑은 너무 삼선 쪽에 돌이 많이 가 있죠. 일단은 좋지 않은 것 같고 흑이 여기서는 이제 좋은 자리가 두 칸 정도 대세점 같네요. 여기가 반대로 흑이 이런 데 두 칸을 뛰면 넓히면서 제 모양을 지워가는 거니까 일단은 저 역시도 넓히면서 상대 모양을 지우겠다 그런 뜻이고, 자, 계속해서 눌러 가보겠습니다. 치고 자, 걸침수가 잘못됐죠. 정말 오리지널 구급 같으신데 이분은. 됐다. 이거는 뭐 여기 다음에 눈목자 달려올 수 있으니까 이 숫자 그냥 편안하게 바꾸고 가겠습니다. 날일자를 맞다. 이런 것만 억지로 끊어서 두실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모양 넓히면서 쫓아가는 거 이랬는데 두 점머리 두드릴 수도 있지만 굳이 두드리지 않고 지금 공격을 안 할 겁니다. 저는 호구 쳐서 안 받았으니까 한 칸 정도 또 뛰어서 계속해서 삭감 가는 거죠.
자, 이렇게 하고 그냥 한 이 정도 말뚝 박아 놓는 것도 있고 아니면 하변 쪽을 지키는 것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. 자, 근데 이런 식으로 너무 크게 모양을 펼쳤다가 흑이 홀라당 들어와서 살 수가 있죠. 어느 정도 약간의 욕심을 내려놓고 이 정도로 지켜가면 백이 상당히 좋은 포석으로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. 자, 이것도 약간 의도를 알 수 없는 수죠. 계속해서 키워가면 자, 이거 뭐 같이 모양을 키워가는 입장인데 이 백이 훨씬 크죠. 이렇게 되면 약간 상대분이 정말 오리지널이 맞긴 맞네요. 이게 진짜 구급 바둑인가요? 저도 이제 하도 구급된 지가 구급이었던 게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진짜 구급 바둑인지 모르겠네. 또 이런 식으로 또 가서 치면은 슬금슬금 나가죠. 나가고 그냥 한 점을 잡습니다. 이거 뭐야 이거 엄청 큰데? 또 밭전자 슬금슬금 째고. 자, 뭐 요렇게만 해놓고 이런 자리 또 가는 거죠. 이거 바둑이 끝났어 벌써. 더 이상 할 게 없네요 이 판은. 정말 근래에 두는 사람 중에 가장 침착한 스타일. 남의 집이 커 보이든지 말든지 이분 지조 있네. 남의 집이 커 보이면 진다라는 그거를 좀 정확히 아시는 것 같아요. 자, 지금은 끊어서 둘 수도 있습니다. 잡으면 단수 쳐서 넘어가는데 여길 먼저 끊어서 응수타진을 하면 이걸 치면 여길 맞고 이렇게 두는 거죠. 그래도 어쨌든 바둑이 뭐 이기고 지는 걸 떠나서 일단 있는 수를 다 보여드려야 되니까 저는 맞고 딸 때 잡아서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지금은. 따서 여기 다 양단수 보강시키고요. 막았는데 이거 뭐 빠질 필요 있습니까? 큰 자리 끝내기 빨리빨리 가는 거죠. 선수 끝내기. 이거 단수 치고 이거 안 됩니다. 흑이 한 점 따내면서 연결되니까 그냥 가만히 있고 이제 받을 때 여기 빠져서 내기 하면 되죠. 자, 우선 이렇게 마무리하고 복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제가 기권을 할게요.
자, 우선 초반에 이런 두 칸 견실하면 견실한 거지만 그래도 넓은 자리가 우선이죠. 이제는 뭐 이 정도는 여러분들도 다 급바둑이신 분들도 다 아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같은 한 수씩을 놓는 거지만 돌의 효율이 100은 요거는 괜찮거든요. 근데 여기서 이 두 칸이 너무 작아요. 넓은 자리를 자꾸 보려고 해야 돼. 넓게 넓게 벌려가는 거를 자꾸 둬봐야 됩니다. 이거는 정말 딱 요 정도 집만 만들겠다는 아주 견실한 행마인데 한 수씩 넣는데 100은 100점짜리를 놓는 반면에 흑은 한 70점, 80점짜리밖에 안 놓잖아요. 그럼 이게 결국은 누적되다 보면 차이가 많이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죠. 이런 것도 굳이 둘 거면 사선 쪽으로 가서 고저장단을 좀 맞춰가야죠. 그래야 다음에 지켰을 때 집이 더 크지. 이거는 다음에 지켜봐야 이런 식으로 또 지킬 거 아닙니까? 너무 폭이 삼선 쪽으로 깔리기 때문에 좋지가 않고요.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실수죠. 방향차고. 지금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키워가면서 삭감도 겸하고 이렇게 둬야 되는데 상대분이 약간 적당히를 몰라. My way죠, 한마디로. 난 내 거만 지키면 돼. 이런 마인드인데 너무 작아요 지금. 그리고 이 걸침수도 굉장히 안 좋은 걸침이죠. 하나, 둘, 셋. 요 정도, 그리고 붙이는 거. 요 정도가 보통인데 이렇게 걸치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. 일단은 악수를 갖다 놓은 거예요. 백한테 집을 지어라 이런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. 가만히 냅둬서 차라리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귀라도 깰 수 있는데 이거는 또 빨리 집 지어라는 거밖에 안 되죠. 이런 것도 절대 주시면 안 됩니다. 이제 그 저급자분들 대국에서 많이 등장하는 수들이잖아요. 이런 게. 어떻게 보면 이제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시는 거죠. 상대분도. 악수입니다. 그리고 이런 거 어거지로 막 붙여가서 둘 필요도 없고 유연하게 모양 키워가면서 압박만. 이런 거 이제 안 두면 다음에 이런 데 날일자 맞으면 좀 아프죠. 이런 식으로 막히게 되면. 그 다음에 뭐 그냥 슬금슬금 깨고 지키고. 이런 것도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말뚝 박을 수도 있는데 막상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산다라고 가정하면 이 돌이 약간 좀 위치가 애매할 수도 있습니다. 적당한 선에서 저도 집으로 만드는 작전을 펼친 거고, 상대분이 지금 두는 거 보면은 여러분들도 뭐 아시겠지만 집을 짓는 방법 정도는 아는데 대세점이나 이런 거를 아예 모르시는 분이에요.
근데 우선은 뭐 이런 식으로 집을 짓는 방법이라도 아는 것이 중요하긴 합니다. 대체로 이제 그분들 바둑 보면은 집을 짓는 방법부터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래서 이 상대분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보면은 칭찬할 만한 그런 대국을 하신 건 맞는 것 같아요. 대국 내용이 너무 뭐 물론 저랑 이제 실력 차이가 워낙 많이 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풀려간 건데, 이분은 그래도 어느 정도 집을 만들려고 계속해서 노력을 하신 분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좋은 건 아니지만 또 한편으로 봤을 때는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그분들 집도 못 짓잖아요, 따지고 보면. 그래서 천천히 이제 집 짓는 방법부터 터득한다, 이렇게 보시면은 이분이 그렇게 못 두는 바둑은 또 아닌 것 같습니다. 저는 9급 때 이렇게 못 둔 것 같아요, 생각해 보니까. 제가 이제 9급 때가 언제야? 옛날에 바둑교실 다닐 때니까 그때도 저는 이렇게까지도 못 둔 것 같긴 합니다. 그냥 마냥 싸우러 다니고 뭐 그때 그리고 싸움이 어디 있습니까? 그냥 막바둑이지 뭐. 이분은 그래도 자꾸 집을 지려고 노력을 하신 거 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뭐 대국할 당시에는 야 정말 내용이 없는 바둑이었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또 어떤 시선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집을 최선으로 지으려고 노력하셨구나, 이런 게 좀 보이죠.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라고 하면은 이제 대세점을 너무 다 무시하고 그냥 my way 집을 펼쳐간 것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래도 뭐 잘 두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렇게 급탈출 9급 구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